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정말 멋지죠? 제가 영상 가급적이면 영상을 시작하면 중간에 잘 영상을 스톱하지 않거든요. 근데 스톱했어요. 어머, 내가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세상에. <laughs> 아유, 키핑장 생각만 하고. 멋져요? 분해도 이뻐요? 자, 얘는 풀분이죠? 왜냐면 구독자님께 소개할 아이예요. 차기. 제가 이렇게 작약꽃처럼 이렇게 멋진 아이랍니다. 레드, 레드, 레드. 오늘 소개하는 아이, 그러니까 제가 오늘 조금 야한 얘기 할까요? 제가 영상을 담다 이쁘다 이쁘다고 하잖아요. 매혹적인 아이, 잠을 설치게 하는 아이, 인물혼안에. 자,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자, 얼만큼 묵으면 이 정도만 해도 겨울 한 번만 나도 되죠? 요 정도는 겨울 한 3번 정도, 2번에서 3번만 나면. 크기 비교할까요? 너 여기 한 번만 출연해라. 자, 이렇게 이 정도 크기 비교할까요? 그런데 엽성을 봤을 때 제가 오, 이 정도면 좋다. <laughs> 어휴, 그러니까 어느 구독자님이 저한테 늘 응원을 합니다. 뭐라고? 이렇게 묵은 아이를 보여주니 너무 좋다. 내가 이런 아이는 사실 저희 매니아들끼리 하는 얘기, 아이 배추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묵은 아이는 단가가 있잖아요. 이렇게 크게 안 만약에 나는 크게 키우고 싶지 않다. 제가 통화했는데 대부분 그래요. 아유, 놀 자리가 없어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면 큰 화분 말고 지금처럼 이렇게, 자, 제가 한 번만 들어볼게요. 내가 다육이보다 조금 작다 싶은 분에 심으시면 더 이상은 크지 않으면서 이렇게 정말 예뻐요. 그러니까 작은 데서 묵혔을 때 더할 나위 없이 예쁘고, 저희는 조금 더 크게 키워서, 맞아요. 그네들한테, 그네들이 누구예요? 비행기 타고 오는 그분들한테 팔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자, 정말 매혹적인, 어머 세상에, 너 이렇게 이뻐도 되냐? 또 한번 출연해봐라. 자, 아우, 참 진짜 이쁘다. 매혹. 어머 진짜. <laughs> 아유, 괜찮았어요? 네네네. 자, 레드. 아유, 남자 구독자님도 많이 보셔요. 참나. 자, 레드. 오, 주문하시는 거 보면 남자 구독자님들 많고, 내 목소리 듣고 싶다고 전화하시는 남자 구독자님도 많으셔요. 자, 레드 2만원. 뭐 어쩌라고? <laughs> 이렇게 키우자고요. 자, 아유 세상에. 자, 그 다음에 오늘 저 사실은 이 아이를 특집 하려고 했었어요. 자, 이 아이요 정말 예뻐요. 자, 요거 한 번만 보셔요. 딱 1년밖에 안 됐어요. 종자가 좋아야 돼요. 맞죠? 자, 종자가 좋은 아이 테레비 출연 한번 해라. 솜니엄 이렇게 보면 짠짠짠짠짠. 제가 어느 분이 그렇게 옛날에 얼마였다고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비쌌던 명품에 속했던 아이다, 이 뜻을 말해요. 옛날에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정도로 명품으로 취급이 되었던 아이인데 가격이 저렴해졌다, 이 말을 표현하지. 그치, 옛날에 100만 원이나 1000만 원이나 나오고 뭔 상관이야, 그죠? 그게 아니고 솜니엄 자체도 명품에 이 정도 이 정도 키우면 100만 원이 넘었던 그 얘기는 뭐냐면 옛날도 아니에요. 불과 1년에서 2년 전 얘기예요. 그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구독자님 그렇게 말합니다. 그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 명품 대열에 끼어있던 아이다. 가급적 이 정도는 유행이 어때요? 우리가 지금 7080이 다시 오듯이 다육이도 유행이 돌고 돌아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스파이시 6,000원. 지금 6,000원? 6,000원, 6,000원. 7.5포트예요. 포트 크기요? 아까 레드는 10cm 정도 되는 포트이고 얘는 약 14cm 정도 되는 포트예요. 크기는 별반 차이 없으나 솜니엄은 약간 큰 분에 심겨져 있고, 레드는 제가 봤을 때 어느 분이 저한테 끊임없이 분갈이 해요, 하지 말아요 소리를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배우지 않았죠. 그래서 분을 가급적이면 잘 안 바꿔요. 쑥쑥이는 판매는 하지만, 그러니까 그거는 다 틀리다는 뜻이에요. 누가 아유 정답이 어딨어, 다육이 키우는데 정답은 없어요. 사람마다 틀리다는 뜻이에요. 자, 스파이시 6,000원 괜찮았어요? 자, 그 다음에 가격 비교 꼭 하세요. 저도 1, 2주 전만 해도 2주 전이죠. 3만원 찍었잖아요. 그런데 걔는 키웠고 얘는 그 얘기 또 하네. 어머 세상에, 비쌌던 종자라는 뜻이에요. 자, 테슬라는 키워볼 만해요, 진짜로. 예, 아주 폼새나게 멋집니다. 내가 테슬라가 겨울 2번 나기만을 기원합니다. 왜? 얼마나 멋져지는지 저한테는 그때는 비싸서 못 샀으니까. 예, 솜니엄도 그때는 비싸서 하나밖에 안 샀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테슬라 가격 10,000원. 가격 비교 꼭, <laughs> 가격 비교 꼭. 자구뽕, 자구뽕. <laughs> 포트는 7.5 포트. 자, 그 다음에 얘요. 어머 세상에, 너는 금줄 있냐? 응, 금줄 있어. 자, 우리연느라고 합니다. 아따, 다남다육처럼 아주 성깔 있게 생겼어. <laughs> 아유, 통화하면 냉정하게 전화 딱 끊어요. 왜냐면 대기자가 많으니까. 자, 우리연느 가격이요 2만원. 통화를 길게 하고 싶어도 끊임없이 대기하고 대기하고 하시니까 어느 분들은 막 20분만 송곳으로 찔러요. 1시간도 찡글렀잖아요. 자, 우리연느 2만원 괜찮았죠? 자, 그 다음에 얘 하나 가고 갈게요.
많이 얼마예요? 12,000원? 이렇게 제가 그 캠핑장에서 어휴 가져갈까 말까 고민했던 아이. 아따, 그때는 내가 비싸게 주고 샀던 아이. <laughs> 지금 너무 행복해요. 내가 샀던 아이들이 가격이 다 구독자님들이 가격으로 구매할 만한 가격이 됐다는 뜻이에요. 아이, 농가에서 들으면 섭하겠네. 가격이 다 내려와서 막 못 살겠다고 하시던데 전기값 안 나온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제 진짜 이뻐요. 로망. 오, 이름도 예쁘죠? 로망? 아우, 진짜 색감이요? 환상이네. 색감이. 어휴, 세상에. 그쵸? 로망. 가격대요? 이쁘죠? <laughs> 어머, 이런 애들이 옛날에 막 50만원 했다니까 얼마나 참, 그죠? 농가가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유, 옛날에 이게 얼마였는데 지금은 얼마밖에 안 한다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또다시 신상이 나올 때는 사실은 골드로즈 같은 경우도 가격대가 엄청 2, 30만 원 해면 사실래요? <laughs> 안 사잖아요. 예, 그렇게. 자, 로망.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오늘도 얘 분갈이 했다고? 프라다. 예전에 완전히 시퍼렁시퍼렁 진짜 배추 소개한 적 있잖아요. 어머 세상에, 프라다가 백가방인가 구두인가. <laughs> 다육이에도 다육이 프라다. 이쁘죠? 이쁘죠? 허, 진짜. 근데 물이 덜 들었다고 그 농가 사장님이 어머 미안하다. 물을 조금 더, 그죠? 이쁘게 했어야 되는데 덜 이뻐졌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지금도 충분하죠? 이쁘죠? 12,000원. 어머, 나 오늘 말이 많다. <laughs> 자, 오늘 가격 비교하는 날. 레드벨벳 얘요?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 8,000원. 어디서 얼마에 샀어요? 아유 세상에, 그랬어? 레드벨벳 괜찮아요 다. 자, 그 다음에 또 얘가 이 정도 크기잖아요. 구독자님들이 8,000원 만원대 구매하는 사이즈예요. 저도 있잖아요. 8,000원. 크기 비교하시라고. 레드벨벳 많이 이 정도는 돼야죠. 그죠? 이 정도는 예. 아이, 그 얘기 또 하고 싶은데 참아야지. 비쌌어요 옛날에. <laughs> 예, 비싸서 들었다 놨다 했던 레드벨벳이 12,000원. 자, 그 다음에 얘요. 라즈베리. 구독자님들 색감이 진짜 예술이에요. 얼마나 무겁길래 우리가 그러죠. 이렇게 이렇게 하엽이 있다는 뜻은 묵었다, 우리 집에 와도 잘 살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본연의 색감을 볼 수 있다. 라즈베리 가격 10,000원. 이쁘죠? 괜찮죠? 어휴 이쁘다. 자, 그 다음에 브라이언 로즈 철화. 아따, 얜 더 이쁘네. 울긋불긋한게. <laughs> 오메. 자, 브라이언 로즈 철화. 괜찮았죠? 자, 괜찮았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브라이언 로즈 철화, 네가 모델하라. 브라이언 로즈 철화를 가지고 제가 여기 몇 개만 더 영상에 <laughs> 어머 세상에다. 이렇게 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우리 집 땅바닥도 다 원목 이렇게 이렇게 방부목으로 돼 있어요. 땅바닥에. 플로리디테. 예, 가격은 8,000원인데 제가 그 키핑장 가서 얘 완전 대품이 있거든요. 진짜 대품은 물만 들으면 진짜 이뻐요. 플로리디테 8,000원. 자, 그리고 얘요. 미니문. 어머, 내가 보니까 다 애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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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피하는 듯더라고. 탈피, 탈피. 저기 새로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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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나왔잖아요. 탈피. 오, 세상에. 미니문 12,000원. 어머, 내는 블랙 퀸 로즈가 왜 여기 왔을까? 이름표가. 자, 탈피하죠? 또 탈피야, 탈피, 탈피. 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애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하월시아 중에서 수정 드래곤이라고 하는데 대품으로 키웠을 때 정말 멋집니다. 수정 드래곤. 그리고 진짜 이거 일렉트라요? 아이고, 대품이 얼마나 멋지길래. 일렉트라 12,000원이요? 보이네. <laughs> 아유, 진짜 환상이다. 그러니까 맞아요. 확실히 제가 그 몇 년 전서부터 키워왔던 애기들은 막 좋아요. 근데 처음 보는 아이도 있잖아요. 그런 애는 쫄게 자신이 없지. 내가 안 키워봤기 때문에. 그죠? 얘가 까탈스러운가 무탈한가 이런 거. 그죠? 자, 그 다음에 얘요. 아유, 오늘 다남다 여기 말이 좀 많았어요. 와인이 12,000원. 참. 자, 그 다음에 얘요. 리치 아이 금. 얘 상당히 비쌌던 애기. 그 다음에 오늘이요, 이 아이 갈게요. 카시오 적금. 완전히 예술이죠. 이렇게 생긴 아이. 카시오 적금, 예, 예술. 어휴, 2만원. 요런 아이하고 이렇게 환엽성이 있는 아이와 카시오 적금 본연의, 근데 종류가 워낙 많아요. 농장마다 다 틀린 종자가. 자, 카시오 적금으로 영상 마무리합니다. 네, 장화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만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흑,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흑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흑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흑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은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흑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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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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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에 7,000원. 그 다음에 중자는 어디다 쓰냐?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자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는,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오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혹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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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